그래서 월말에 오히려 그리고 또 1월 말에 FOMC 회의에서 아마 금리 인하 시장의 금리 인하의 과도한 기대를 좀 차단하려는 약간 매파적 성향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또 그런 측면 봤을 때 지금 12월 달에 과도하게 반영된 금리 인하 기대는 오히려 1월 달에는 좀 되돌림이 좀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자본시장 영업부 이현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코노미스트 문정입니다.
제 똑똑한 환율 이야기 12월 환율 짚어보면서 1월 환율 동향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12월 달에 가장 빅 이벤트라고 볼 수 있죠. FOMC가 있었고요.
네.
FOMC가 그 전에만, 회의 전에만 하더라도 매파적일 것이다 라고 봤었지만, 실제 이제 결과를 보면은 상당히 완화적이었다. 왜냐면은 내년에 이제 금리 전망, 내년 말 금리 전망을 5.1에서 4.6%로 낮춰서 세 차례 정도 금리 인하를 시사했기 때문에 상당히 완화적으로 좀 보고 있고요.
네.
그걸로 인해서 이제 미국 국채금리, 장기금리가 하락하고 달러 지수가 말씀하신 대로 이제 12월 달 한 달에만 1.6% 이상 좀 하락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유로화가 좀 강세를 보였고요. 그다음에 일본 엔화도 BOJ 회의가 완화 기조였지만 여전히 강세를 보였고, 하지만 이제 달러 환율은 큰 폭의 조정은 없었어요. 지난달 11월 달 1307원 평균에서 12월 달 1305원이니까 거의 변화는 없었다라고 보는데, 종가는 1290원 이하로 내려왔죠.
네. 네.
내려왔지만 예상보다 달러가 약한 거에 비해서는 달러 환율은 크게 움직이지 못하면서 좀 갇힌 모습을 좀 보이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1월 달에 주목할 만한 이벤트는 어떻게 보시나요?
1월에도 이제 이벤트들이 좀 다수 있는데요. 월초에 1월 4일이죠. FOMC 의사록이 새벽에 공개될 예정이고요.
네.
12월 달 FOMC 의사록이라서 시장에서 상당히 주목할 부분이고, 다음 날 이제 5일 날은 또 미국의 12월 고용이 나옵니다. 이제 고용지표 상당히 중요하죠. 전월보다는 취업자 수나 이런 것들이 좀 둔화될 거로 보고 있지만 아직은 그래도 좀 강건한 그런 이제 고용시장을 좀 보여줄 것 같고요. 월 중순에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 소매 판매 이 지표도 중요하고, 또 11일 날 한국 금통위가 또 있습니다. 1월 첫 금통위가 있는데 이제 1월 금통위에서는 금리 동결, 금리 인하 신호가 나올 거냐라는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또 월 중순 16일부터 18일까지 중국의 이제 4분기 성장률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12월 주요 경제지표 발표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 주에도 한국과 미국의 4분기 성장률 소포치하고 잠정치 발표되고, 유로 ECB 통화정책회의랑 일본 BOJ 회의도 있죠. 이제 월 말에 1월 31일하고 2월 1일 날 미국의 FOMC가 또 열립니다. FOMC 정례회의. 그래서 월 중순까지는 미국 고용지표나 물가지표들, 중국의 성장률 이런 것들 확인하고, 월말에 한국과 미국의 경제 성장률 성적표죠, 사실상. 그리고 나서 월말에 유로 ECB 회의, FOMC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월말까지 계속 이제 경계 심리가 좀 이어지는 그런 한 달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는 미국의 경제 관련인데요. 연준은 이미 금리 인하를 시사를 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장에서는 더 큰 폭의 금리 인하를 기대하는 것 같아요.
네네.
조금 갭이 있는 것 같은데 1월에 저희가 금리 인하에 대한 힌트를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네.
혹은 확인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보통 미국의 고용시장을 보는 게 이제 공급 지표, 수요 지표로는 졸트에서 나오는 구인 건수가 있거든요.
네.
구인 건수가 있는데, 최근에 미국의 구인 건수가 870만 건이에요. 근데 전체 실업자 수가 630만 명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거의 한 200만 건 정도는 이제 고용 수요가 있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쉽게 이게 꺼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실업률도 전월 3.7에서 3.8%니까 사실상 4%를 넘기진 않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서 고용시장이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 그리고 지금 4분기 GDP 성장률이 이제 월 말에 25일 날 나올 예정인데, 애틀란타 연준에서 이제 GDP 나오라고 매주 추정해서 발표한 지표가 있는데 전기 변율로 2.3%거든요.
음,
물론 이제 12월 달 월초보다는 좀 낮아졌어요. 2.7보다는 낮지만 3분기에 4.9를 기록했던 거에 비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아직까지 금리 인하를 하기에는 조금 이른 감이 좀 있지 않나? 근데 시장은 너무 많이 금리 인하를 반영하고 있지 않나라 보기 때문에 오히려 1월 달에는 지표를 확인하면서 금리가 좀 반등하고 달러가 다시 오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월말에 오히려, 그리고 또 1월 말에 FOMC에서 아마 금리 인하, 시장의 금리 인하의 과도한 기대를 좀 차단하려는 약간 매파적 성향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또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지금 12월 달에 과도하게 반영된 금리 인하 기대는 오히려 1월 달에는 좀 되돌림이 좀 있지 않을까.
음, 음,
금리나 아니면 달러가 과도하게 내려갔던 부분은 오히려 반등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지표가 나쁘지 않다면 아마 금리나 기대는 상당 부분 좀 완화, 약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다른 얘기를 조금 해볼 것 같은데, 달러화가 약세를 보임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유로나 아니면 엔화 같은 경우에 수혜를 입었던 것 같아요.
네.
유로화 강세가 특히 두드러지는 것 같은데, 이런 유로화 강세가 더 지속될까요?
네, 맞습니다. 지금 12월 달 사실상 이제 FOMC가 있었고 또 유로 22회가 다음 날 있었고요.
네, 네.
1월 30일 날 아마 유로 4분기 GDP가 나올 예정인데 전기비 0.1% 감소가 전망이에요. 그러니까 두 분기 연속 감소거든요. 그만큼 유로 경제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제 펀더멘탈로 본다면 오히려 미국보다 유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유로화 강세가 상당히 좀 제한적일 것 같아요.
음, 음,
또 일본도 마찬가지죠. 22, 23일 날 일본 BOJ회가 있는데 아마 1월 BOJ 금융위에서도 아마 크게 기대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최근에 미국의 금리도 많이 떨어졌지만 일본 국채 금리도 많이 하락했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엔화가 또 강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제 상황, 그 다음에 금리나 물가를 감안했을 때 미국이 나쁘고 다른 나라가 좋아야지 달러 약세가 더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여전히 미국 경제는 뭐 고용이나 소비 쪽에서는 비교적 괜찮고 반면에 유로나 일본 같은 경우는 오히려 조금 슬로우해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그런 모습에서 아마 정책 차별화가 시장이 기대했던 것보다 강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아마 1월 달에는 유로가 더 강해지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1월 환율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
네, 사실 지난 12월 달 환율이 보통 이제 계절성이 있어서 많이 내려올 거라 봤는데 생각보다 달러 약세도 불구하고 많이 못 내려왔어요.
네. 네.
근데 그 부분은 아마 1월 달에 좀 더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아직 뭐 금리나 시작된 것도 아니고 언제 할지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는 구간이 될 것 같고요. 이 fair value 환율에서 아직까지도 그 달러 환율은 위험 회피 구간을 좀 따라가고 있어요. 그 위험 회피 구간이 1월 달 추정 결과는 1298원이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좀 높은 수준에 있습니다. 그래서 1월 달에는 지난 이제 12월 달하고 유사하지만 하단은 좀 더 내려가서 1265원과 1325원 정도, 평균 환율은 1295원이라서 12월보다는 평균 10원 정도 내려갈 것 같습니다. 하단은 한 20원 정도 내려갈 것 같고요. 유로원 환율은 1380원에서 1450원, 엔원 환율은 890원에서 930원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달 환율은 12월보다는 크게 변동은 안 하지만 전체적으로 원화가 조금 디스카운트가 해소되는 좀 강세를 보이는 그런 환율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 똑톡이었고요. 청룡의 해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